나는 코인3 하는데 한 5천만 원 있다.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라. 어? 오늘도 좀 쭉쭉 올라가자. <laughs>
요즘 코인3에 돈이 좀 모인다고. 그럼 내가 한번 뚫어줘야지.
어디 한번 볼까? 응? 뭐고 이거? 왜 돈이 하나도 없노? 아니 하루 거래 한도가 2천만 원인데 5천이 다 빠졌다고?
준우야, 괜찮아? 선생님 모시고 올게.
아, 내 손가락. 장애급여를 받을 수 없단 말이가. 애는 평생 불편하게 살아야 하는데 어쩌면 좋노?
저희 엄마예요. 어린아이처럼 행동하시고 짜증도 좀 많이 내세요.
괜찮습니다. 치매 환자분들이 다 그렇죠. 걱정하지 마세요. 잘 돌봐드리겠습니다.
잘 좀 부탁드릴게요. 엄마 오늘 잘 있었나?
아줌마 미워. 저리 가. 때리지 마세요.
엄마, 내 엄마 때 명하다. 아픈 우리 엄마한테 대체 무슨 짓을 한 거고? 엄마, 이 사람들 절대로 가만히 안 둔다.